오늘부터 함께 묵상할 말씀은 빌립보서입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하기 시작하는 빌립보서는 골로새서와 빌레몬서, 에베소서와 함께 바울이 쓴 옥중서신으로 알려져 있죠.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체포된 이후에 가택연금이 되어서 일 차 구금 상태에서 쓴 옥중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약의 서신서들이 기록된 배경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사도행전의 그 발걸음을 함께 동행해야 할 것인데요. 사도행전 십육 장을 통해서 우리는 이 빌립보 교회의 시작을 가늠할 수 있죠.
빌립보에 살던 자주장사 루디아란 여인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이방 여인으로서 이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듣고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가족과 함께 이 빌립보 교회의 창립 교인이 되게 됐죠. 빌립보 교회는 주로 이방인들로 구성되었음에도 그러나 어려움에 처한 사도 바울에게 어쩌면 가장 큰 위로와 도움을 주었던 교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서신서를 시작할 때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라고 빌립보 교인들에 대한 바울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마치 사랑하는 여인에게 사랑 고백을 하듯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이렇게 마음 깊숙한 그들을 향한 사랑과 연민의 마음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도 바울이 가장 어려울 때에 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끝까지 그와 함께하고 그를 돕고 그를 향한 마음들로 주의 그 사역에 동행하여 왔기 때문이죠. 실제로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선교할 때에도 그리고 고린도에서 사역을 할 때도 바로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후원을 받고 물질적으로도 기도의 힘으로 함께 그렇게 힘을 얻었던 그들이 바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의 기록처럼 바울이 심지어 로마 감옥에 있던 당시에도 빌립보 성도들은 에바브로디도를 파송해서 많은 도움을 주며 그와 함께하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런 그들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증인까지 삼으며 그들을 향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그래서 감사드린다라고 고백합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에 그의 모든 재정적인 필요와 사도 바울을 위한 도고와 간구의 기도로 힘을 더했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그들의 섬김을 기억했으며 이에 대해 가장 먼저 이렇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그들을 위해서 기쁨으로 간구한다라고 그리 고백합니다.
그리고 오 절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바울이 그들에게 감사하고 기쁨으로 간구하는 이유는 단순히 바울 자신을 돕고 그의 어려움을 함께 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예수를 믿고 그 첫날부터 지금까지 이 복음을 위한 일에 함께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바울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도 만일 그저 인간 바울을 돕고자 빌립보 교인들이 함께했다면 이렇게 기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목숨을 다하여 진력하고 있는 그 일에 이 빌립보 교회 역시 함께 동참하여 복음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갇혀 있을 때나 이 복음을 전하고 선교 활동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을 때나 변함없이 그와 함께 복음을 위한 고난에 동참하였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모든 순간에 실로 여러 외로움과 절망과 좌절의 상황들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 바로 빌립보 교회가 그와 함께하였습니다. 함께 품고 다름질하고 있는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아내는 이 바울을 이해하고 그가 고통받는 현장에서 찾아와 그의 필요를 채우며 기도의 무릎으로 그와 함께한 이 빌립보 교인들의 동력이 있었기에 그것이 가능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한 이 바울의 마음은 오늘 구절에 보니까요, 그들을 향한 간절한 기도와 간구로 꽃피워지고 있는 것을 오늘 살피게 됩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구 절로 십 절까지 빌립보 교인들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 바울 자신 외에도 오늘 빌립보 교회가 더 성숙한 모습으로 복음 사역에 사용되고 그 온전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그들을 축복합니다. 그 축복과 간구의 첫 번째 것은 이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의 더 깊은 은혜의 세계로 나아가기를 그렇게 기도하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자 끊임없이 성장하고 성숙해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바울은 그들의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 풍성하게 하도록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때 바로 교회가 성장하도록 하나님은 교회에 각양 좋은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날에 그렇게 성숙한 신앙인으로 흠없는 거룩한 성도가 되어지기를 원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바울은 더합니다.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지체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하고 중보하고 도고하여 올리는 그 간구의 제목에 이보다 더할 수 있을까요? 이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게 되는 이 빌립보 교회, 그리고 사도 바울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렇게 사모하며 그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품고 있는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 세워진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께 의의 열매가 가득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고 원하는 그 마음으로 오늘 그들을 축복하고 있음을 살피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제자매로서 한몸 된 그런 유기적 관계는 물론이려니와 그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끈끈함과 기도로 함께 연결되어 하나가 되어 있는지를 다시 한번 묵상케 됩니다. 오늘 이 땅에서 동일하게 그 복음으로 살아내는 우리 삶 가운데 내게는 오늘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같은 그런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는지, 바울과 같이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늘 사모함으로 우리를 위해 축복하며 간구하고 기도해 주는 도고의 무릎들이 있는지, 아니 우리가 간구할 때에 내가 오늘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같은 그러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울과 같은 그런 축복의 기도와 도고로 힘을 더하며 우리 공동체 안의 지체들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렇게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와 간구의 제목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 때문에 우리가 한몸 된 형제 자매가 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난 곳과 자란 곳과 지금 거한 곳이 다르고 나라와 민족과 난 곳 방언이 모두 다 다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동일하게 구속주 되어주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여전히 시기 질투 쟁의와 싸움이 가득한 세상이고 저마다 모두 자신들의 이익과 유익을 위해서 다른 이들을 피 흘리게 하는 것에 빠른 발을 달리고 있지만 오늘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있었듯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축복의 기도와 간구가 있었듯이 저희 삶에도 동일하게 형제 자매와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그리스도 예수의 심장과 같이 사모하고 사랑함으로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기도 무릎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함께 힘이 되어지도록 그렇게 서로 기댈 수 있는 누군가의 곁이 되어지게 내 기도 무릎과 골반 기도에 주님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시기 전날 땀방울이 핏방울 되어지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신 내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